자, 한 곳은 엄청 친절하고 맛있고 양도 많고 밥 계속 주고 가성비도 좋아. 한 곳은 뭐 그렇게 싼 것도 아니야. 음식이 뭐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닌데 정성은 없고 서비스 뭐 이런 건 아예 기대도 못하고. 근데 사람이 드글드글해. 이 차이가 뭘까요? 이 차이를 모르면 장사는 다음 생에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아빠입니다. 얼마 전에 출근을 하다가 백반집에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9,000원짜리 오징어 볶음 백반을 시켰어요. 메인인 오징어 볶음이 나오고 반찬 6가지, 국물 이렇게 나오고요. 밥이 무한리필 이런 백반집이었어요. 맛은 뭐 당연히 있었고요. 친절하셨어요. 맛있고 가성비 좋고 감사한 마음으로 먹는데 먹으면서 마음 한켠에 약간 좀 먹먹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주방에서 제 어머니 또래의 아주머니가 이제 음식을 하고 계셨고 딸로 보이는 이제 아주머니가 이제 홀에서 서빙을 보고 계셨는데 하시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오늘 한 30만 원만 팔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루에 한 30분 정도가 오신다는 거잖아요. 특히나 백반집 특성상 저녁에는 잘 안 오고 점심에만 손님이 몰려서 한 30분 혹은 30분 조금 더 되는 인원수들이 온다라는 건데, 이 메뉴판을 보시면 메뉴도 굉장히 많고 반찬도 많고, 그리고 점심에 손님이 밀리다 보니까 두 명이서는 또 할 수가 없어. 세 명이 점심에서 일을 하는데 힘들게 일하고 정성스럽게 음식 만들고 서빙하고 하는데 장사는 안 되고 남는 건 없을 거고 일은 일대로 힘들고, 그냥 이 상황이 그냥 한 장면처럼 착 보이니까 마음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징어 볶음 백반 9,000원짜리 하나 먹고 1,500원짜리 음료수 하나 마시고 10,500원 결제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이제 저녁에 이제 퇴근을 하다가 그 유명한 중식 프랜차이즈 매장에 들어갔습니다. 거기 이제 소고기 짬뽕밥이 팔더라고요. 그거 하나 시키고, 그리고 군만두를 하나 먹고 싶었는데 반판 4개, 그러니까 4,500원짜리가 팔더라고요. 그거랑 음료수 하나 2,000원 해서 16,400원 이렇게 주문을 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카운터에서 부르더라고요. 음식 나왔다고 가져가라고. 휴게소인 줄 알았어요. 다 갖고 와서 제가 이제 먹는데, 소고기 짬뽕밥이라고 해서 저는 이제 흔히 나오는 뭐 차돌 짬뽕 이렇게 불고기 들어가 있거나 뭐 우삼겹 들어가 있거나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냉동 육회용으로 쓰는 이렇게 얇은 채 썰어져 있는 다소 질긴 소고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국물 맛은 제 느낌으로는 후추 맛도 강하고 뭐 맛있다기보다는 좀 맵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오히려 점심에 사 먹었던 오징어 볶음이 생각나는 그런 맛이었는데, 근데 또 저녁 때 되니까 손님이 계속 들어와요. 배달 콜은 계속 울려. 근데 홀에 직원이 아예 없어요.
배달의 민족 주문.
그냥 먹고 나가면 테이블만 까주고 말고 가려고 그랬더니 퇴식구에다 음식 갖다 놓아요. 그리고 한 16,400원을 냈고.
자, 한 곳은 엄청 친절하고 맛있고 양도 많고 밥 계속 주고 가성비도 좋아. 한 곳은 뭐 그렇게 싼 것도 아니야. 음식이 뭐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닌데 정성은 없고 서비스 뭐 이런 건 아예 기대도 못하고. 근데 사람이 드글드글해. 이 차이가 뭘까요? 첫 번째는 바로 뻔함을 탈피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오징어 백반집을 한번 볼게요. 제육볶음, 오징어볶음, 착한 백반, 부대찌개, 고등어조림, 김치찌개, 된장찌개 이런 것들이 팝니다. 이 메뉴들을 보면 뭘 느끼죠? 맛있겠다 이런 것도 느끼지만 되게 친숙하죠. 특히 저의 세대 같은 경우는 어릴 적에 어머니가 밥을 항상 차려주시던 그런 메뉴들이고 집밥. 특히나 제 어머니랑 연령대가 비슷하신 아주머니가 주방에서 일하셔서 그 친숙함이 더 많이 느껴졌어요. 하나라도 더 주려고 다 정성스럽게 만드셨겠죠. 반찬도 매일매일 다르게 만드셨을 거고 손님들도 만족하셨겠죠. 9,000원 내면 반찬 6개, 7개 나오고 국물 나오고 메인 요리 나오고 얼마나 좋아요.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하고 만족하시면서 장사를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예요. 왜냐면 좋게 얘기하면 친근하고 익숙한데 나쁘게 얘기하면 굉장히 뻔해요. 내가 예상할 수 있는 비주얼, 내가 예상할 수 있는 반찬, 내가 예상할 수 있는 서비스와 맛이에요. 이런 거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가 뭐죠? 가족입니다. 근데 너무나 가까이 있고 익숙하고 뻔하니까 오히려 가족에게 소홀히 하고 가족의 가치, 가족의 소중함을 모른단 말이에요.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이 음식을 아무리 정성스럽게 만들고 맛있게 만들어도 이 음식이 익숙한 맛 혹은 익숙한 구성, 익숙한 비주얼이면 사람들은 그 소중함을 모릅니다. 자, 그러면 중식 프랜차이즈를 한번 볼까요? 일반 중식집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저렴해요. 그리고 인테리어가 더 오히려 깔끔해. 그리고 중국 음식점 가면 시키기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 둘이 먹거나 혼자 먹었는데 탕수육 시키기도 좀 애매해. 군만두 시키기도 애매하고 물만두 시키기도 애매해. 이런 것들을 접근하기 편하게 사이드 메뉴로 반 개씩 팔아요. 뭐 물만두 반 접시, 군만두 반 접시, 탕수육 소자 또 할인해서 9,000원 이렇게 팔다 보니까 메인 메뉴를 시키고 다른 추가 메뉴들을 선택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리고 짬뽕 밥을 시키면 면 맛을 보라고 짬뽕에다가 면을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일반 중국집 답지 않게 프로모션을 겁나 합니다. 목요일은 전 메뉴 1,000원 할인, 4월 14일 블랙데이는 짜장면 3,000원, 그리고 막 스타벅스랑 콜라보도 하고 뻔하지 않아요. 어떤 중국집이 이런 걸 하겠어요? 중국집에 가면 흔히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들이 있잖아요. 중국 프랜차이즈는 젊은 사람들이 쉽게 편하게 패스트푸드처럼 와서 먹을 수 있게 구성을 짜는 거죠. 백반이나 짜장면이나 똑같이 뻔한 음식이에요. 하지만 뻔한 짜장면을 뻔하지 않게 그 외의 것들을 포장을 잘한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메뉴 라인업이에요. 이거 제가 짤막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오징어 백반집 지금 메뉴판을 보시면 다 메뉴들이 뭐 7,000원, 10,000원, 9,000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뭘 하나 시키면 일단 반찬이 많이 나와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충분히 배불러. 한 명이 오면 9,000원, 두 명이 오면 18,000원. 이렇게 몇 명이 왔을 때 얼마가 나올 것이라는 게 뻔하게 예상이 되는 거예요.
손님 입장에서 좋을 수 있지만 장사하는 입장에서 별로 좋지 않아요. 하지만 중식 매장은 교자 반 접시, 물만두 반 접시, 꽃빵 반 접시, 탕수육 소자 할인해서 9,000원. 이러다 보니까 메인 음식을 먹고 약간 애매할 때 아니 뭐 2, 3,000원 정도야 라고 하면서 하나씩 더 시킬 수 있는 거죠. 이게 얼마가 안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한두 테이블에 테이블 단가가 3,000원, 4,000원씩 더 올라가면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1년이 되면 엄청난 매출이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홍대 펀치 감자탕의 예를 봐도 저희는 하우스 소주라고 부르는데 소주 반병을 글라스에 얼음 채워서 넣어줍니다. 혼자서 맥주 한 잔 혹은 소주 한두 잔만 딱 하고 싶은데 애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3,000원에 얼음 넣고 레몬 넣고 한 잔 하라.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또 국물 같은 경우도 계속 무한 리필해줘서 거기에 뭐 당면도 넣고 떡볶이도 넣고 칼국수도 넣고 밥도 넣고 사리를 계속해서 추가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메인 메뉴가 한 상에 31,000원 이렇게 해도 먹고 나갈 때 보면 한 테이블에 6만원, 7만원 이렇게까지 객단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맛있고 양 많고 푸짐하게 주는 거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고객들이 기분 안 나쁜 선에서 돈 주고 사 먹게끔 만드는 게 자연스럽게 그걸 녹여내는 포인트들이 매장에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너무 열심히 정직하게 장사하는데 장사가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큰 돈 들이지 않고 기본적인 것들만 하셔도 장사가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작은 것부터 실천하셔서 뭐 그 백반집 사장님이 보시진 않겠지만 하루 30만 원이 아니라 하루 300만 원 파는 그 정도 가치가 있는 집이니까 하루 300만 원 정도 파는 그런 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희도 사랑해요.
<laughs>
헤헤헤.